안녕하세요. 뼈건강TV의 닥터 본스입니다. 오늘은 현재 요즘 현대인들이 가장 많이 고통이라고 할까? 아니 불편하다고 할게요. 불편하다고 있는 일자목, 거북목, 그리고 round shoulder, 둥근 어깨죠. 에 대해서 관련되는 근육과 함께 우리가 또 어떻게 이 불편한 점, 그리고 또 통증을 느끼기도 한데 어떻게 관리를 할 수 있을까? 요 점에 대해서 오늘 여러분들과 한번 소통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우리가 일자목이나 거북목 같은 경우는 그냥 단순하게 목이 이렇게 빠졌고 빠진 거에 대해서만 이렇게 생각하시는데, 실질적으로 우리가 등짝이 이렇게 굽었다고 그러죠. 굽으면서 어깨 자체가 말려 있습니다. 그래서 흉추 부분이 좀 이렇게 곱추 형식으로 이렇게 많이 굽어져 있고, 그 다음에 어깨 자체, 날개뼈 자체가 이렇게 안쪽으로 말렸다 보시면 돼요. 이런 식으로. 예. 그래서 일단은 목부터 보면 일단 우리가 이렇게 됐을 때 자동적으로 목에 있는 무게중심 자체가 앞쪽으로 쏠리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옆에서 보게 되면 우리가 round shoulder 할 때 이런 식으로 되겠죠. 그래서 지금 목 자체가 무게중심이 앞쪽으로 쏠리면서 이렇게 또한 일자목하고 거북목을 갖다가 유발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우리가 해야 될 때 어떻게 관리하면 좋을까 라는 질문들도 있는데, 자, 첫 번째 우리가 뭘 해야 되냐면은 등짝, 흉추죠. 흉추 부분을 갖다가 좀 강화, 그리고 스트레치하고 강화를 해야 되고, 그리고 특히 목 쪽에 있는 근육, 그리고 가슴 쪽에 있는 근육들이 있는데요. 첫 번째 우리 목 부분에 있어서는 이제 흉쇄 유돌근이라고 얘기를 할 수 있는데, 영어로 하면 SCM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흉쇄 유돌근 같은 경우는 또 우리가 제가 미국에 있을 때 보면 우리가 꼭 질문하는 게 있어요. 교통사고를 났을 때, 접촉사고나 교통사고 났을 때 꼭 우리가 짚고 넘어가야 하는 근육 중에 하나가 이 흉쇄 유돌근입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접촉사고 났을 때 뒤에서 누가 쳤어요. 뒤에서 치게 되면 우리가 뒤에서 받았던 충격에 의해 가지고 이렇게 목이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일명 whiplash라고 얘기를 하는데, 자, 우리가 운전자가 운전을 할 때 사고 당시에 정면을 갖다가 보고 있었냐, 아니면 오른쪽을 보고 있었냐, 왼쪽을 보고 있었냐에 따라서 이 흉쇄 유돌근, 이 근육의 손상이 오른쪽이냐 왼쪽이냐 아니면 양측에서 일어나냐, 그러니까 우리가 유추를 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우리가 자, 정면 주시를 했었을 때 접촉사고 났다. 그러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되겠죠.
자, 옆에서 봤을 때는 이런 식으로 됩니다. 그래서 간혹 가다가 심한 충격이나 그리고 또 교통사고뿐만 아니라 예를 들어서 미국에서 대표적으로 이제 학생들이 운동 많이 하는 게 뭐 이런 풋볼 디펜스하고 공격수하고 그 다음에 수비수들이 이렇게 막 몸으로 싸울 때 이게 충격 때문에 목이 뒤로 제껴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같은 경우에 이 흉쇄유돌근 자체가 좀 micro trauma, micro tear가 있죠. 약간 찢어지는 경우도 있긴 한데, 그래서 우리가 뭐 접촉사고 가볍게 난다고 해서 그냥 넘어갈 게 아니고 꼭 이 근육들을 한번 체크해 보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자, 아까 하다가 말았는데, 자, 뒤에서 접촉사고 났어요. 그럼 whiplash가 났습니다. 정면 주시했을 때 그러면 요 근육 두 개가 짧아지고 놀래가지고 짧아지면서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이 근육들을 어떻게 푸느냐 하면은 여러 가지 기술들인데 집에서 여러분들이 할 수 있는 게 뭐냐면 여기 friction 마사지라고 그러죠. 이렇게 약간 보시게 되면 이 근육을 어떻게 촉진할 수 있냐면은 우리가 뭐 예를 들어서 오른쪽으로 돌리고 이렇게 하면은 숙였을 때 보면은 이렇게 볼록 튀어나오는 부위가 있습니다. 이 부위를 갖다가 자, 잡아서 이렇게 마사지 하시면 돼요. 그래서 윗부분부터 살살살살 내려가면서 풀어주시면 되는데, 특히 이 근육들이 타이트하거나 문제가 있을 때 어떤 상황들이 벌어지느냐 하면은, 첫 번째, 일단은 우리가 자, 요 같은 경우는 우리가 또 sinus로 해가지고 우리가 비부강, sinus 문제가 생기기도 합니다. 그리고 또한 이 근육 자체가 문제가 생기게 되면 이쪽에 올라가는 이 동맥을 갖다가 동맥의 흐름을 막기 때문에 이 뇌 쪽으로 산소 공급이 제대로 안 돼요. 그래서 이제 보통 두통을 유발할 수도 있고, 때로는 자, 우리가 이 뒤쪽에 가다 보면은 자, 한방으로 따지면 이제 풍지혈, 보통 이제 여기를 풀게 되면은 이제 뭐 눈이 좀 흐릿흐릿할, 뭐 시야가 조금 흐릿하다든지 아니면 두통에도 이제 치료점으로 쓰는 이제 풍지혈이 있는데, 그 바로 옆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 끝자락, 풍지혈 옆쪽으로 이제 이 흉쇄유돌근의 끝자락이 거의 겹친다고 볼 수 있는데, 자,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 문제가 생기게 되면 가끔가다 두통도 유발할 수 있고 눈이 침침한 그런 현상도 생기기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자, 집에서 할 수 있는 다시 friction 마사지, 이렇게 그 횡으로 하는 거죠. 그러니까 수직되게 근육이 이렇게 지나가면 우리는 여기를 만집니다. 이렇게 비벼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요 하나의 근육이 있고요. 그리고 자, 어깨가 말렸을 때 첫 번째 우리가 가슴 근육, 그러니까 대흉근이 있고 소흉근이 있는데, 대흉근은 여러분이 알다시피 그냥 큰 가슴 근육입니다. 큰 가슴 근육이고, 중요한 근육은 뭐냐면 소흉근이라고 있습니다. 소흉근. 자, 우리 어깨 여기 쇄골을 따라서 쭉 따라가시게 되면 움푹 파인 데가 있습니다. 여기에 이제 시작점이, 자, 소흉근의 기시점이 있고, 여기서 시작을 해서 이렇게 우리가 nipple line, 자, 가슴 젖꼭지 쪽으로 해갖고 45도 방향으로 이렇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그게 소흉근인데, 여러분들이 어떻게 하냐면은 여기에 우리가 만지시면은 되게 아파요. 그러니까 어깨가 많이 이렇게 round shoulder가 되셨거나, 그리고 좀 뭐랄까 자세가 안 좋거나, 그 다음에 일자목 거북목처럼 이렇게 빠지신 분들 보면 여기 이렇게 문질러 보시면 되게 예민하게 반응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여기를 풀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양쪽으로. 그리고 그 다음에 뭐 하냐, 자, 등 쪽으로 우리가, 자, 흉추, 상부 흉추죠. 상부 흉추. 집에서 우리가 폼 롤러가 있다. 예를 들어서 폼 롤러가 있으면은, 자, 등 쪽에 요렇게 수평으로 놔고 누워서 이렇게 비비시거나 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우리가 가슴을 펴는 운동을 할 건데, 요거는 제가 서서 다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누워 볼게요. 자, 집에 혹시 이런 폼 롤러가 있으시면, 자, 등 쪽으로 이렇게, 자, 살짝 볼까요? 자, 누운 상태에서 저쪽에 발끝을 갖다가 살짝 밀면서 롤링을 해봅니다. 자, 밀어서 발끝을 밀어서 왔다리 갔다리, 왔다리 갔다리, 이렇게. 자, 이렇게 함으로 해서 흉추 부분의 움직임을 좀 살려주고, 그 다음에 굽었던 등을 갖다가 스트레치 하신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오케이. 그리고 그 다음 운동, 우리 여러분들이 많이 알고 있는 그냥 가슴 펴는 운동 있죠. 팔을 쫙 뒤로 제낌으로 해서, 자, 제낍니다. 자, 이렇게 가슴을 피면서 이 뒤쪽에 날개 사이 쪽을 갖다가, 자, 쪼아준다는 느낌으로, 자, 쪼아준다는 느낌으로, 자, 이렇게. 자, 엄지 모양은 이런 식으로 뒤쪽을 향하게끔 합니다. 뒤쪽으로 향하게끔 이렇게 하시고, 자, 느낌 자체는, 자, 여기를 쪼아주세요. 자, 쪼아주십시오. 자, 이렇게 쪼아준다는 느낌으로, 자, 10초간 이렇게 홀딩을 하고, 그 다음에 하고 나서 다시 roll in, 안쪽으로 감아서 다시 모으고, 자, 요걸 반복할 건데 다시 펴주세요. 살 돌리는 느낌으로 이런 식으로 돌리면서, 자, 다 쪼아줍니다. 자, 이렇게 10초간 유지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것도 들어갑니다. 요까지는 대부분 모든 사람들이 다 알고 있어요. 자, 그런데, 자, 다시 벽으로 서볼까요?
자, 벽으로 선 상태에서 다시 똑같은 동작 해봅니다. 자, 그러면 좀 더 효과를 좀 유발하기 위해서, 자, 잠깐만. 자, 뒤쪽으로 좀 더 가까이. 오케이. 자, 여기를 등으로 민다, 자, 팔등으로, 자, 등을 민다고 생각을 하시면은 좀 더 저항값이 더 생기겠죠. 더 생깁니다, 여기가. 그런데 간혹 가다가 이 동작을 할 때, 자, 우리는 타겟 근육이 여기인데 때로는 근육을 잘못 써서, 자, 어깨 쪽에도 영향을 미칠 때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어떻게 해야 되냐? 손 모양을 방향을 조금 내립니다. 내린 상태에서 다시 쪼아 보세요. 자, 느낌 어떠세요? 여기만 집중되나요? 아니, 아직까지 요 위에도 영향을 미치나요?
등만.
등만. 오케이. 자, 여러분들이 예를 들어서 이 동작을 할 때, 자, 예를 들어서 이렇게 했다. 그런데 등 쪽에도 느낌이 오고 자극이 오고, 그 다음에 어깨 쪽에도 왔다. 이건 잘못됐습니다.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조금 더 팔을 갖다가 내려서 각도를 바꾸는 거죠. 각도를 바꾸어서, 자, 등 쪽에만, 이 타겟 근육에만 영향을 미치게끔 조절하시면 되겠습니다. 오케이, 됐습니다. 자, 다시 둥근 어깨. 자, 지금 어깨 쪽에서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 자, 말리면서, 자, 목의 무게중심 자체가 앞쪽으로 이렇게 쏠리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일단 우리가 일자목, 거북목, round shoulder가 있을 때 우리가 여기, 자, 그림을 보게 되면 이런 식으로 된다고 보시면 돼요. 자, 지금 무게중심이 앞쪽으로 anterior weight bearing이 걸리다 보니까, 자, 자연스럽게 쭉 말리게 되죠. 그래서 우리가 해결해야 될 부분이 뭐냐면 앞쪽에 모든 것들이 그냥 여기서도 근육을 보게 되면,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가슴 근육과 그리고 흉쇄유돌근, 이 근육들이 되게 타이트하기 때문에 모든 걸 앞쪽으로 쏠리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흉쇄유돌근하고 대흉근 그리고 작은 소흉근, 이 근육들을 관리를 잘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여기 있는 약한 부위 등 근육은 강화시켜 주시고, 이렇게. 자, 다시 보여드릴게요. 앞쪽에 있는 SCM, 흉쇄유돌근, 그리고 여기 있는 대흉근, 그리고 안쪽에 있는 소흉근을 잘 풀어주자. 그리고 또한 뒤에 있는 등 근육을 강화하자. 그게 핵심입니다.
자, 그리고 소흉근을 푸는 방법을 제가 한 번 더 보여드리면, 자, 집에 뭐 이런 딱딱한 공이라든지 아니면 마사지 볼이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이걸 이용할 건데, 자, 그냥 일반적인 책입니다. 책을 갖다가 이렇게 혹시 마사지건 있으시면 마사지건을 갖다 이용해서 그냥 아까 말한 대로 요 쇄골 끝자락에서 움푹 들어가는데 약간 밑에 들어가는 데서부터 시작해 가지고 이렇게 사선으로 이렇게 움직이시면서 마사지 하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이런 볼이 있다라면은, 자, 두꺼운 책이죠. 하드커버 책을 가지고 이런 식으로 그냥 문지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냥 문질러도 되는데, 자, 이걸 하는 이유는, 딱딱한 책을 하는 이유는 좀 더 압력을 더 가하기 위해서, 더 깊숙이 딥하게 컨택하기 위해서 이런 동작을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뭐 이 공으로 해도 되겠고요. 난 좀 더 큰 자극을 원해 이러면은 이런 잔잔한 골프공 가지고도 하셔도 되겠습니다. 그러면 조금 더, 아이고, 더 아픕니다. 아이고, 예, 참으시면서 하시면 되겠고, 자, 나는 소프트한 자극을 원해 하면은 조금 큰 공으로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일단 오늘 여러분들이 어떻게 하면, 자, 일자목 거북목 round shoulder가 있는데 이걸 어떻게 관리하면 좋을까라는 거에 대해서 오늘 얘기해 봤는데요. 첫 번째 정리를 하게 되면, 일단 우리가 몸이, 자, 목이 앞쪽으로 쏠리게끔 하는, 무게 중심을 쏠리게끔 하는 원인, 앞쪽에서는, 자, 일단은 가슴 근육을 풀고요. 특히 대흉근도 풀고 소흉근 풀고, 자, 소흉근 풀 때는 뭐 좀 나는 처음부터는 좀 소프트하게 할 거면 큰 공을 사용하시고, 그 다음에 나는 처음부터 나는 강한 자극이 좋다 하시는 분들은 작은 근육, 작은 공으로 좀 더 섬세하게 깊숙이 이렇게 마사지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혹시 뭐 마사지 건 있으시면 집에서 마사지 건으로 하시고요. 그렇게 하시고, 그 다음에 목 부위에서는, 자, 흉쇄유돌근 요거를 풀 건데, 자, friction 마사지 이렇게 잡아서 이렇게 비비시면 되겠습니다. 아주 간단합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흉쇄유돌근을 푸는데, 흉쇄유돌근, 아유, 한국 발음이 안 됩니다. SCM이라고 하겠습니다. 예. 어쨌든 흉쇄유돌근을 이렇게 풀면서 또 다른 효과를 낼 수가 있겠죠. 아까 말씀드린 대로 뭐 여기를 풀면은 일단은 산소 공급이 잘 되기 때문에 뇌 발달에도 좋고요. 일단 뇌 기능 향상, 그리고 이제 부비동, 사이너스가 향상이 되고, 자, 그리고 뭐 편두통 특히 좀 심하신 분들, 그리고 시야가 좀 흐릿하다, 이런 분들도 좀 도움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걸 풀게 되면 전반적으로 우리가 좀 톤 자체가, 상기된 톤 자체가 좀 다운이 많이 됩니다. 릴렉스가 되기 때문에. 자, 만지시면은 요즘 현대인들이 전부 스마트폰하고 컴퓨터 많이 하시다 보니까 이게 타이트 하신 분들이 되게 많아요. 자, 여기를 많이 풀어주시면 좋겠고요. 그리고 아까 보여주신 대로 그 다음 앞에 거 해결했으면 뒤쪽, 등 쪽에 이제 뭐 폼 롤러가 있다라면은 누워서 살살 비비면서 등짝을 스트레치 좀 하다가 그 다음에 등 강화 운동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렇게 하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우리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흉쇄유돌근 같은 경우는 우리가 어떤 외상, 특히 이제 교통사고 났었을 때 꼭 우리가 짚고 넘어가야 하는 근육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또 누구랑 부딪혔다, 응? 그리고 운동하다가 부딪혔다, 목이 뒤로 제껴진 것 같다, 뭐 놀이동산 가서 뭐 어떤 놀이기구를 타다가 과하게 제껴져 가지고 좀 목이 불편하다 하면은 분명히 이 근육들입니다. 그래서 방향에 따라서 이 기능을 다시 설명하게 되면은 우리가 특히 오른쪽 여기 흉쇄 유돌근 같은 경우에는 기능이, 자, 왼쪽을 회전하는 기능이 있고 다시 동측 오른쪽으로 이렇게 굽힌 이렇게 됩니다. 그리고 왼쪽 같은 경우에는 왼쪽이 작동을 하게 되면 고개를 오른쪽으로 돌릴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왼쪽 측굴이 됩니다. 이런 식으로. 네, 그래서 우리가 어떤 방향에서 어디를 주시해야 할 때 사고가 났냐, 그걸 잘 봐야 되겠고, 첫 번째 우리가 정면했다 하면은 양쪽으로 이렇게 손상이 생기겠죠. 그리고 예를 들어서 내가 운전을 할 때 오른쪽 보고 있었다. 오른쪽 보고 있었으면은 왼쪽, 그리고 우리가 왼쪽 보고 있는데 사고가 났다면은 오른쪽에 있는 흉쇄 유돌근의 손상이 의심이 크게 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일자목, 거북목, 그리고 round shoulder 여기에 대해서 어떻게 하면 우리가 관리를 할 수 있는지 대해서, 그리고 운동과 그리고 가벼운 스트레치, 마사지 요법에 대해서 나눠보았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들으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